I'll make a brand new start of it in old.
저는 지금 학교 가요. 오늘 OT가 있는 날이라서 아침 10시 반까지 가야 돼서 호다닥 가고 있습니다.
Take photos. This is an AV classroom. You need like some of the things that are specific for our VR classroom.
그러니까 저는 말이죠, international 설명회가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설명 듣고 지금 Q&A 세션을 하는데 너무 졸려가지고 ID 픽업을 하러 갔다 오겠습니다. 여기서 막 한국인들 엄청 만나고 인구가 많이 없으니까 막 무슨 말 하고 있으면 여기저기서 막 안녕하세요, 어쩌고 저쩌고, 어떻게 오셨어요, 어떻게 만나셨어요, 무슨 과세요, 막 이렇게 하고 있어요. 웃기다. 이렇게 가슴팍에 이름 붙이고 팔찌 차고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요. 걸어서 24분 거리였는데 버스 타고 15분 만에 도착했습니다. 이거 아이디 받고 갈 때는 걸어서 갈까 봐요. 그냥 직진 쭉 하면 돼가지고.
Notably, our president, David Rhodes.
얘 화이트인 것 같아. 그리고 쟤는 로제. 여기 나오겠어?
Which was easy, but like it was badly written. Like some of the choices were like.
끝났어. 진짜? 응. 디저트 타임이 시작됐습니다. 저희는 지금 거기서 한참 놀다가 <laughs> 리틀 아일랜드인지 뭐시긴지 가려고 해요. 근데 지금 노을이 엄청나게 예쁘거든요. 노을이 엄청나게 예쁘니까 같이 가보시겠어요? <laughs> 하늘이 엄청 예쁘죠? 와, 저기서 런닝하고 조깅하는 거 진짜 낭만이다.
너무 예쁘죠? 쟤네 뭐야? 거위야? 근데 진짜 자연스럽고 크게 있다. 거기에 더 있고 싶다고 누가 말했냐. 지금 너무너무 힘들고요. 빨리 집에 가서 쉬고 싶다. 빨리 쉬어야 될 것 같다. 가방도 너무 무겁고요. 오늘 진짜 한 10,000보 넘게 걸은 것 같고요. 바람은 너무 선선하고 시원하고 좋은데 약간 시차 적응이 안 돼가지고 잠도 많이 못 잤고 집에 가서 조금만 버티다가 빨리 자보겠습니다. 저는 집에 오자마자 살짝 기절을 했다가 아, 화장 지워야지 하고 화장 지우고 다시 자려고. 너무 추워가지고 이걸 안 입을 수가 없어. 겨울을 위해서 가져온 건데. 오늘도 아침 6시에 일어났어요. 그래도 2시간이 늦춰졌다. 그리고 어제 너무 힘들었던 거죠. 그래서 지금 골반이 아파요. 뒤뚱뒤뚱. 심심해. 저녁 먹으러 나왔어요. 또 시차에 어쩌고를 못 참고 풀풀이 자다가 나왔고요. 여기 날씨는 진짜 모르겠다. 너무 추워. 조끼 패딩을 입었습니다. <laughs> 여기는 반팔을 입는 사람부터 패딩을 입는 사람까지 다양한 옷을 입으셔요. <laughs> 저희 라면 먹으러 가려다가 라멘 닫았다고 해가지고 타이 먹으러 가요. 추워요. 아직 8월인데 그래도. 결국 저희 다시 라멘집에, 새로운 라멘집에 왔고요. 짠.
맛있었으면 좋겠다.
시키고 살짝 후회했어. 그냥 언니 거 두 모금만 먹을 걸 하고. 에이구, 짜냐. 가라아게 먼저 나왔습니다. 라멘이 나왔습니다. 스파이시 돈코츠 라멘에 온센타코인가 뭔가 하여튼 계란 추가. 어때? 맛있어?
맛있어.
괜찮네. 막 미친 듯이 맛있는 그런 정도는 아니긴 한데.
근데 먹다 보면 맛있을 것 같아, 약간.
근데 하나도 안 스파이시하긴 하지. 차슈가 엄청나게 두꺼워.
몇 개가 있는 거야, 안에?
또 택배가 왔는데요. 이번에는 트리트먼트랑 핸드 솝이에요. 그리고 바구니. 제가 트리트먼트가 없어가지고 너무 괴로웠거든요. 여기서 트리트먼트 어떤지 한번 써보겠습니다. 요거 샀어요. 아르간 오일 마스크. 약간 요런 느낌. 저희는 오늘 점심으로 파시유랑 볶음밥 시켜 먹어요.